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 전동운반차 구동 대우 한번 봅니다. 전동운반차 구동 대우 하나 보는데, 자, 봅시다. 여기 발 축이 4개 있죠. 4개 있고, 본인이 이제 수리를 하거나 이래야 됩니다. 자기가 이제 구루마가 있다. 구루마나 운반차가 있다. 그런데 이 바퀴가 이렇게 돼서 모다가 달려 있고, 여기 앞쪽에 뭐 캐스터로 해서 이렇게 360도로 뱅글뱅글 돌아가는 뭐 의자 바퀴 같은 걸 이렇게 달거나 아니면 구루마 바퀴 같은 걸 이렇게 달았다. 여기는 이제 구동으로 모다로 이제 돌리고 싶다. 이 핸들을 이렇게 달겠죠. 자, 이랬을 때 농업용으로 씁니다. 농업용으로 쓰는데 이 하판은 자기가 와꾸를 짜서 만들 수 있다. 바퀴는 뭐 따로 구하겠다. 아니면 바퀴를 구해달라. 그렇게 하셔도 되고, 바퀴는 추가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운반비 관세는 별도고, 자, 이렇게 해서 운반을 끌고 가겠다. 농업용으로 이렇게 뭔가 틀을 만들어서 이렇게 짜서 이동을 시키겠다 했을 때 요거를 쓰시면 됩니다. 자, 보면 1대 42죠. 1대 42면 최고속이 1대 40이니까 3000 rpm 돌아가면 1대 42 이런 식으로 줄어든다. 얘가 모다가 42바퀴 돌 때 한 바퀴 돈다. 105바퀴 갈 때 한 바퀴 돈다. 얘가 토크가 세요. 그 다음에 얘가 토크가 약해요. 그 대신 얘는 속도는 빨라요. 얘는 속도는 저속이에요. 그러면 저속이면 4에서 5km 정도 나오겠죠. 하여튼 그런 식으로 속도하고 기어비하고 다 맞춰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기어를 제어할 수 있는 1단, 2단 뭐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거고, 여기가 전진, 후진, 그 다음에 컨트롤러인데, 컨트롤러가 그렇게 센 것 같지는 않은데 기어비로 인해서 그렇게 그냥 모터만 뺑 돌아가면 이렇게 기어비로 인해서 토크를 상승하기 때문에 컨트롤러 조금 되게 큰 거는 안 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적당하게 가격 대비 이렇게 세팅한 것 같아요. 컨트롤러 나중에 또 바꾸면 되니까. 그렇죠. 요런 거 긴 거, 요런 게 들어가야 됩니다. 요런 게. 요런 게 들어갔네요. 그러니까 이제 저렴한 모다를 쓰게 되면 작은 게 들어가고, 좀 와트수가 큰 게 들어가면 큰 컨트롤러가 들어가죠. 큰 와트수를 큰 게 쓰는 게 나아요. 그러면 힘이 좋아집니다. 무조건 큰 거 쓰는 게 좋습니다. 넉넉하게. 그리고 전후 속도 조절 있고, 기어 있고, 그 다음에 키박스 있고, 컨트롤러 있고, 배선 있고. 그러면 이제 바퀴 구해서 때려놓고 상판 짜서 여기다가 핸들 하나 올리고, 그죠? 여기는 그냥 캐스터 용접해서 달고 밀고 다니면 됩니다. 밀고 다니면 되죠. 그렇게 해서 여기 뭐 가속기 손에 가속기 올리고 브레이크 하나 올려서 이렇게 핸들 하나 이렇게 파이프를 이렇게 길게 빼요. 그 다음에 가속기하고 이렇게 단 다음에 구루마처럼 이렇게 밀고 다니면 됩니다. 자, 농업용으로 쓰시게 되고, 다른 부품들은 다 빠졌으니까 그렇고요. 드럼 브레이크고요. 좋습니다.
이렇게 돼서 내가 간단하게 힘있게 뭔가 밀고 싶다, 그랬을 때 맞춰드릴 수 있고요. 킬로그램은 알려주시면 그에 맞게 세팅을 해드립니다. 300kg, 200kg, 그 다음에 속도 이런 것도 다 맞춰드립니다. 타이어 크기도 다 맞춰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 그런 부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가지고 노실 분들은 이거를 한번 이 부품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